자, 이제 근수축 할 건데, 근수축은 어차피 계산 문제 나오게 돼 있어. 안 나올 순 없어. 근데 이제 생명과학 one이 그렇다고 수학은 아니잖아, 솔직히. 그잖니? 그래서 근수축 문제의 방정식을 세우는 새끼는 또 멍청이야. 이걸 왜 방정식, 미지수를 쓰냐고. 그림을 읽으면 되는데 그림 읽을 줄을 모르니까 마음은 급하고 식이라도 세워야 안심이 되니까 식을 세우고 앉았는 거야. 그러면 절대로 시간 내에 못 풀어. 아니, 고3 애들 이렇게 초창기에 왔을 적에 고2 때 내신 설마 안 하고 고3 때 수능 들어간다고 오는 친구들 있잖아. 이 친구들이 간혹 보면 모의고사를 딱 던져놓고 풀라고 하잖아. 그럼 근수축 문제 잡고 막 X, Y를 넣고 있어. 그럼 진짜 보고 있으면 내가 속이 터져 뒤질 것 같아, 그냥. 왜 그러냐고. 알잖아. 니네 수학 진짜 잘하는 친구들은 식 5줄 쓰면은 답 나오지. 나는 한 페이지 가득 뭘 썼는데 답이 안 나는데 걔는 나오잖아. 딱 그 느낌인 거야. 알겠어? 원리를 이해를 못하니까 이상하게 빙빙 돌고 있는 거라고. 그래서 일단 근수축에서는 문제가 나오면 개념 문제 당연히 나와. 근육의 구조라든지 이런 얘기는 반드시 해야 되니까. 개념 문항도 나오고요. 개념 문항이 하나 나오면 계산 문항은 2개 정도 비중으로 나올 거야. 이제 그렇게 이해를 하고 들어가면 돼. 자, 볼게요. 우선 이제 구조적인 특징에 관한 얘기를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사람의 골격근을 구성하는 근육 원섬유의 구조를 나타내고 있대. 일단 확대된 거 먼저 볼게. 응. 동그라미 기역 뭐 나타내고 있니? 그치? 액틴 필라멘트지? 가느다랗잖아. 그치? 가운데 이 두툼한 애는 뭐야? 그치. 이건 myosin filament. 근데 myosin filament는 애가 두꺼워가지고 전자선을 빵 때리면 투과가 잘 안 되지. 시꺼멓게 보여. 대신 액틴 filament만 있으면 얘가 가느다라니까 전자선 때렸을 때 투과가 잘 돼. 밝게 보이겠지? 따라서 가구가는 시커멓게 보여. 뭐라고 하지? A대라고 하지. 암대. 그치? 나구간은 I대, 명대라고 하는 곳이지. 그치? 자, 그리고 지금 요 그림은 요 선이 뭐야? 지그재그 지그재그. Z선이지. 그치? 여기도 Z선이지. 그치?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우리가 보통 뭐라고 해? 그치. 요거를 근육, 원섬유, 마디라고 하는 거지. 그지? 그지? 요 구간의 거리를 보통 뭐 X 이렇게 주기는 해. 근데 약속된 그 구간이 있으면 그거 그대로 해줘야 돼. 요거 뭐라고 해? 이거는 M선. M선. 그치? 이건 약속된 이름인 거야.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myosin filament만 노출된 구간 우리 뭐라고 하지? H대. 요거 기본입니다. 여기에. 그럼 여기 근육 원섬유로 확대한 거네? 그치? 그럼 근육 원섬유가 묶여있는 얘는 뭘까?
근육 섬유. 근육 섬유가 뭐지? 근육 세포지. 그지? 근육 섬유가 근육 세포야. 특징은 얘는 핵을 여러 개 가지고 있는 다핵세포가 되는 거지. 여기 특징인 거야. 그러면 얘는 근육 섬유가 모여있는 근육 섬유 다발. 그리고 얘가 모여있는 거 골격근, 근육 덩어리인 거지 이게. 그치? 자, 그래서 1번 근육 원섬유는 동물의 구성 단계 중에서 세포 단계니? 아니라고. 근육 원섬유가 아니라 근육 섬유가 세포 단계라고. 2번 근육 원섬유는 밝고 어두운 부분이 반복돼서 나타나고 있잖아. A 대 I 대 A 대 I 대. 그치? 그래서 이게 반복되어 나타나기 때문에 가로무늬근이 나타나는 거야. A 대 I 대가 반복돼서 나타나서 가로무늬가 되는 거야. 가는 A 대 나는 I 대 맞지요? 4번 근육 원섬유를 관찰하면 가보다 나가 어둡게 보이는 게 아니고 가가 어둡게 보이죠. 기역은 액틴 필라멘트고요. 골격근이 수축할 때 가분의 나 길이 값은 증가한다. 일단 A대 길이 변해 안 변해? 안 변해. 얘 일정해. 근데 수축을 하게 되면 나 길이 감소하는 거지. 따라서 분수값은 감소하는 거지. 7번 근육이 수축할 때 기역의 길이는 짧아진다. 필라멘트는 안 변하는 거야. 골격근은 모두 가로무늬근이 맞고요. 골격근의 근육 섬유는 다핵세포이다. 이거 특징이야, 특징. 핵이 여러 개인 세포야. 됐어요? 그래서 구조적인 특징인 거야, 구조적인 특징. 자, 밑에 하나 더 보자. 자, 요런 형태의 그림도 자주 나옵니다. 자, 그림을 좀 잘 봐봐. 근육 원섬유 마디를 저렇게 표현을 해줬어. 그 다음에 동그라미 A 방향으로 자른 단면에 관한 얘기인 거야. 일단 동그라미 기역 뭐니? 액틴. 니은은 마이오신. 그렇다면 A는 어디의 단면일까요? I대 단면, 그치? I대 어딘가의 단면이겠지. 액틴만 지금 딱 노출이 됐으니까. B는 H대의 단면이야. C는 겹치는 구간이긴 한데 공식 명칭으로는 A대에 포함되어 있는 구간인 거지. 그지? 그래서 그 중에서 두 필라멘트가 겹쳐 있는 구간이라고. 됐어요?
자, 그래서 기역, 동그라미 기역은 액틴 필라멘트, 니은은 마이오신이다. 어때요? 맞죠? 2번 B는 H대의 단면에 해당한다도 맞습니다. 3번 근육 수축 시 C 길이는 변하지 않는다. 변한다. 변하지 않는 건 뭐가 안 변하는 거야? 필라멘트가 안 변하는 거야. 니은의 길이는 가에서보다 X가 수축된 상태에서 짧다. 필라멘트잖아. 안 변한다고. 필라멘트는 그냥 안 변하는 거야. X의 A대분의 H대의 길이는 가에서보다 X가 수축된 상태에서 작다. 맞지? 응. A대는 안 변하고 H대는 감소할 거니까. 자, 여기서 변형된 형태가 나올 수가 있는데, 요 그림에서 잘 봐봐. 요 위치를 D1이라고 하고, 요 위치를 D2라고 하고, 요 위치를 D3라고 해볼게. 자, 그리고 저 위치는 안 변해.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여기 Z선, 얘를 기준으로 해서 근육 수축이 일어날 때를 해석을 해볼 거야. 자, 무슨 소리냐? 첫 번째, 한쪽 Z선을 기준으로 우리 해석을 할 건데, 현재 시점에서 D1 위치의 단면은 ABC 중에 누구니? 어디? A지. 응. 근데 이제 근육 수축이 일어날 거야. 자, 그래서 이 시점에서 수축이 일어나면 단면이 어떻게 변할까? 마이오신이 밀고 들어가겠지. 그래서 어떻게 변해? C처럼 변하겠지. 그치? 자, 이제 D2 위치에 있어. 그러면 현 시점에서 이미 겹쳐 있지. 마이오신이 밀고 들어갈 거야. 시간이 지나 수축했어. 그럼 단면의 모습은? 그냥 어차피 C야. 그치? 자, D3 위치 생각해 볼 거야. 현재 단면은 B지. 밀고 들어갔어. 어떻게 될까? 여전히 B지. 왜냐하면 요 위치는 요 액틴 바깥쪽에 있지. 그치? 밀고 들어가 봤자 어차피 요 위치는 액틴 바깥쪽이지. 액틴 길이 안 변하고 D3 위치 안 변하면 여전히 마이오신만 걸리겠지. 이해했어? 무슨 말인지? 응. 자, 그래서 한쪽 Z선 기준으로 해석하면 요런 설명이 가능해지는 거야. 자, 이거를 또 이렇게 변형해 볼 수 있어. 그러면 M선을 기준으로 해석하면 어떻게 될까도 해볼 거야. M선을 기준으로. 자, M선을 기준으로 현재 D1 위치는 어쨌든 단면이 A 상태지. 그지? M선을 기준으로 근육 수축이 일어날 거야. 아하. 그렇다면 시간이 지나면서 수축을 하면 단면의 모습은 어떻게 될까? A. 그지? D1의 위치가 변한 것도 아니고 필라멘트의 길이가 변한 것도 아니잖아. 수축해서 액틴이 밀고 들어가봤자 그 위치는 myosin 바깥쪽에 있잖아. 응? 응? 나온 적이 있어, 이게 평가원에. 어. 자, D2 위치 생각해 볼게요. 현재 단면은 C와 겹쳐 있어요. 그 상태에서 액틴이 밀고 들어올 거야. 수축해서. 그럼 단면의 모습은 어차피 겹쳐 있어. 그치? D3 위치, 현재 단면은 H 되니까 B단면이지? 근데 액틴이 밀고 들어오네? 그럼 어떻게 될까? 저 위치는 C가 되겠지. 알겠어? 정리해놔, 이거. 정리해놔. 요거는 이제 공식화시키는 부분도 물론 있기는 해. 근데 항상 얘기하잖아. 공식에 얽매이면 안 돼. 그림상에서 구조를 파악하는 게 훨씬 중요해. 공식화시키면 뭐하고 있게? 방정식 세우는 거야. <laughs> 자, 그래서 일단 볼 거야. 보통 그림이 이렇게 제시되잖아. 그치? 근데 그림에 얘는 구간이 조금 일반적이진 않지. 그치? 그래서 일반적인 그림으로 먼저 좀 보여주면서 할게. 요 그림. 실제로는 요 그림이 제일 많이 나오지. 기니디 구간. 그치? 자, 요 그림을 가지고 구간에 관한 설명을 할게. 현재 X를 근육 원섬유 마디로 제시를 해준 거지. 그치? 디귿은 뭐지? H 대 확실해. 그치? 그런데 이게 근육 원섬유 마디 X 전체에서 양쪽이 대칭으로 생겼잖아. 그지? 그럼 뭐냐면 실제로는 I대가 이렇게 대칭으로 생겨서 이만큼이 I대잖아. 근데 그거의 절반이 들어간 거야. 그치? 그러니까 결국은 근육 원섬유 마디 하나 안에는 I대 반쪽 반쪽해서 하나의 I대가 들어가 있는 거지. 마찬가지로 여기 두 군데에 겹치는 구간이 보이는데 이걸 합쳐서 하나의 겹치는 구간으로 읽을게. 요게 약속이 돼야 돼. 그렇다면 동그라미 기역은 우리는 2분의 I대로 읽을 거고 니은은 2분의 겹치는 구간으로 읽으면 될 거야. 그치? 자, 그리고 근육 원섬유 마디 X는 일반적으로 I대 플러스 겹치는 구간 플러스 H대로 표현하면 되지. 그림에서 니네 눈으로 쪼개서 읽어봐봐.
I 대 겹치는 구간 H대를 더하면 근육 원섬유 마디 X가 되는 거지, 그치? 자, 또 하나. I대에 겹치는 구간을 더하면 이거 뭐냐? 그림에서 읽어봐봐. 액틴 필라멘트야. 겹치는 구간과 H대를 더하면? Myosin 필라멘트, 그러니까 A대가 돼버리는 거지. 그치? 근수축의 원리를 우리가 어떻게 설명해? 활주설이라고 설명하잖아. 그치? 활주설은 미끄러지는 거야. 누가? 필라멘트가. 그치? 그 얘기는 필라멘트의 길이가 안 변해. 이게 대전제야. 근수축에서는. 그러면 만약에 근육 원섬유 마디 X가 3만큼 감소하는 상황이 벌어졌어. X대 변해, 안 변해? 안 변해. 그럼 I대가 3 감소했다는 얘기지. 마찬가지로 액틴 필라멘트 변하니, 안 변하니? 안 변해. 그럼 H대도 3 감소한 거 아니야. 근데 더한 값이 3 감소하려면 겹치는 구간은 3 증가했어야지. 따라서 각 구간의 변화량은 X의 변화량을 델타 X로 하면 얘랑 델타 I, 델타 H대가 모두 변화량과 변화량의 크기와 부호가 모두 같은 거지. 겹치는 구간은 크기는 같지. 근데 부호가 반대지. 그지? 그래서 남들 수축할 때 겹치는 건 늘어나는 거고 이완할 때 겹치는 구간은 줄어드는 거잖아. 이제 그걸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야. 이 정도만 이해해도 충분해. 그 다음에는 구간을 쪼개보기 연습하는 거거든. 근데 문제에서 보통 어떻게 제시해? 저 구간들을 두 개씩 더하거나, 그지? 그 더한 값을 시간에 따라 줘서 구간을 찾게 하는 문제들이 나오지. 자, 그 단계로 넘어가 볼게, 그러면. 그러면 구간 기역과 니은의 합의 변화량은 어떨까? 변해, 안 변해? 안 변하지. 얘는 일정하지. 2분의 I대니까 2분의 델타, 2분의 겹치는 구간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델타 이러면 안 돼. 그게 아니고 그림에서 동그라미 기역 니은을 직관적으로 보자마자 뭐야? 필라멘트지? 무슨 소리냐면 필라멘트 길이는 안 변하잖아. 근수축에서. 우리가 뭔가 값을 더하거나 뺐는데 그 값이 안 변해. 시간에 따라서. 사건이 벌어졌는데 안 변해. 그럼 무조건 필라멘트에 관련된 값인 거야. 오케이? 필라멘트 관련된 값은 무조건 안 변하는 거야. 응. 자, 그럼 이번엔 구간 기역과 디귿을 더했어. 얘 변화량은 그럼 어떻게 돼?
2분의 3 델타. 그죠? 니은과 디귿의 합은? 2분의 1 델타지? 그러면 기니디 합은? 델타지 뭐. 기역, 니은 일정하니까. 그치? 여기서 기억할 건 뭐냐면 뭔가 저런 식으로 구간을 쪼개줬는데 시간 t1, t2에 따라서 변화량을 계산을 해봤더니 두 개씩 더했어. 변화량의 값이 3대 1이 나왔어. 이럴 때 많거든. 그럼 3대 1일 때 3은 변화량이 2분의 3 델타, 1은 2분의 1 델타다. 하고 기네디가 무슨 구간인지를 찾으면 되는 거야. 오케이? 이제 다 할 줄 알아서 어떻게든 빼는 게 나와. 문제에서. <laughs> 그러면 구간 기역 마이너스 니은의 변화량은 얼마? 델타. 구간 기역 마이너스 디귿의 변화량은 마이너스 2분의 1 델타. 그지? 니은 마이너스 디귿은 마이너스 2분의 3 델타. 어라, 이것도 뭐 나왔어? 1대 3 나왔지, 그치? 그치? 그래서 뭔가 두 구간의 합이나 차이에 관한 정보를 줬을 때 1대 3이 되는 값이 나오는지를 보라고. 그래서 어떤 애들을 더하거나 뺐을 때 1대 3이 되는지를 해보면 돼. 알겠어? 마지막으로 근육 원섬유마디 X에서 디귿을 뺐어요. 변해, 안 변해? 안 변해. 왜? 이게 뭐냐? 그렇지. 여기서 디귿 빼버리면 얘는 액틴이거든. 그치? 그래서 이걸 문제에서 이렇게 주기도 해. 표에서 x- 디귿 값을 줘. 디귿이 저기야. 아, 그럼 액틴 줬구나. 바로 들어가는 거야. 안 변해. 이러고. 마찬가지로 x-2 기역을 줬어. 이거 뭐니? myosin filament지. 그러니까 이거는 A 된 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안 변하는 거지. 그치? 그거를 그림 안에서 구간을 읽어내면 되는 거야. 식을 외우는 게 아니라고. 구간에서 그것만 읽으면 돼. 됐어? 응. 요거 하나 정리하고 이제 설명할게. 일단 정리부터 해. 지금 요걸 안다는 전제 하에 들어갈 거야. 좀 상황을 봅시다. 기역은 뭘 나타내고 있니? A 대. 니은은 H 대. 디귿은 2분의 I대를 나타내고 있는 거지. 그치?
자, 그래서 제시한 정보들을 정리해보면 가나다의 길이를 줬는데 가나다는 기네디 중에 하나야. 근데 다에 myosin이 있대. Myosin filament가 걸쳐있는 구간은 현재 A대거나 H대겠지. 근데 대충 봐도 H대보다 A대가 커야 돼. 그럼 어떻게 될까? 얘가 A대, 얘가 H대겠지? 그지? 왜? 얘는 A대가 될 수는 없어. A대는 안 변해야 되니까. 그치? 응. A대는 일정한 값이야. 그래서 어떻게 돼? 1.6이 되는 상황이고요. 그럼 나가 뭐가 되니? 그림상에서 2분의 I대에 해당하는 상황이 벌어진 거지? 그지? 그러면 현재 2분의 I대가 얼마 변했니? 마이너스 0.2. 그치? 그럼 H대는 얼마 변할까? 그렇지. 마이너스 0.4. 그래서 수축했을 때 H대가 0이 돼. 가능한 거야. 됐어요? 그래서 1번 A대는 어디니? 기역 가지. 2번 수축 시 다 길이는 얼마? 0. 응. 이완시 근육 원섬유마디 X의 길이는 헉, 어떻게 구해가 아니야. 있는 거 넣을 거야. A대가 얼마라고? 이만큼이 1.6이라고 했어. 그치? 근데 이완했을 때 뭐 남았어? 양 날개 남았네? 그거 디귿이지. 이완했을 때 디귿 2분의 I대가 얼마야? 0.4. 근데 그림 대칭이잖아. 그러면 여기도 0.4. 따라서 이완했을 때 근육 원섬유 마디 길이는 2.4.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야. 공식화하거나 그럴 것도 없다는 거야. 전자현미경으로 관찰했을 때 밝게 보이는 구간은 어디야? 가나다 중에? 나겠지 그럼? 그리고 원섬유 마디에서 액틴 필라멘트의 길이는 헉, 이러면 안 돼. 자, 뭐가 나왔으니까? H대가 나왔으니까. 그럼 언제 값을 넣을까요? 아무거나 넣으세요. 아무거나. 왜냐하면 근육 원섬유마디 X에서 H대를 빼면 그게 액틴이잖아. 근데 우리가 근육 원섬유마디 길이 2.4를 이완시에 구해놨지. 그럼 이완시에 H대를 빼버리면 액틴이네. 근데 이완시 H대가 얼마야? 0.4잖아. 빼니까 액틴 필라멘트의 길이는 2.0이 되는 거지. 됐어? 그래서 그냥 필라멘트 구해 그러면은 전체 통에서 일부만 빼면 돼. 그치? 그래서 그걸 그림상에서 읽어내는 훈련인 거야. 됐니? 응. 대표 기출 풀어봐봐.